자, 여기 y는 x제곱이라는 곡선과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에이제곱이라는 곡선이 있는데 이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삼분의 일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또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두 함수 다 이 차 함수이고 두 곡선 모두 이 차 함수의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x축으로는 평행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y축에 대해서 대칭인 이 차 함수 그래프인데요. y는 x제곱은 아래로 볼록인 모양의 이 차 함수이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에이의 제곱은 위로 볼록인 모양의 그래프가 됩니다. 여기 대칭축에 y축이 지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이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이라면 바로 요만큼이 되겠죠. 이만큼의 넓이가 삼분의 일이라고 가르쳐 준 것입니다. 이만큼의 넓이는 어떻게 구했을까요? 네, 두 곡선의 교점의 좌표를 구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위에 있는 곡선에서 아래에 있는 곡선을 빼서 적분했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먼저 교점의 좌표부터 구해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x제곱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에이의 제곱을 같다고 놓고 이항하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은 영이 되고 이로 묶고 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는 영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a와 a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위에 있는 곡선에서 아래에 있는 곡선을 빼서 적분하면 되겠죠? 자, 선생님 식을 한번 써볼게요. 인테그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위에 있는 곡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에이의 제곱에서 x제곱을 뺀 것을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인테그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의 제곱이 되는데요. 자, 여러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하는데 짝수인 것만 나왔죠. 자, 이럴 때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한 것이 무엇과 같다? 네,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한 것은 두 배의 영부터 a까지 적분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 영부터 a까지 적분한 것에 두 배로 계산을 해줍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x의 세제곱 플러스 이 에이의 제곱 x가 영부터 a까지가 되겠죠. 그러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의 세제곱 더하기 이 에이의 세제곱이니까 통분해서 계산하면 삼분의 사가 되어서 이까지 곱하면 삼분의 팔 에이의 세제곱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요 값이 무엇이다? 네, 삼분의 일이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a의 세제곱은 팔분의 일이라고 식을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a의 값은 이분의 일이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곡선의 교점의 좌표를 구해서 적분 구간을 정하고 또 y축 대칭인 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하는 것이 아니라 영부터 a까지 적분해서 이를 곱해서 해결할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